그램14의 새로운 혁신. LG전자 2025 그램 AI 14 WUXGA 코어Ultra5 애로우레이크를 만나보세요. 이 노트북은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데요.
Artlist.io.
최신 AI 기능과 함께 빠른 처리 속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선명한 WUXGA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화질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여 작업이나 엔터테인먼트 모두 만족스럽게 즐기실 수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긴 배터리 수명과 빠른 충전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세련된 디자인까지 더해져 스타일리시한 일상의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최고의 성능과 휴대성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으로 스마트한 라이프를 시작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